안녕하세요. 조종대입니다. 수능특강 11강 2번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1강 2번. In his 1967 book, Cooper Smith first noticed a positive relationship between self-esteem levels in mothers and their children. 자, in his 1967 book, 그의 1967년 책에서 부사지요. 쿠퍼 스미스는 first notice 처음 알아차렸다. 자, 알아차렸습니다. 무엇을? A 어, positive relationship. 긍정적인 관계를 알아차렸다. 긍정적인 관계. Between 자, A and B 또는 between 복수명사. Between self-esteem levels in mothers and their children. 자, 어머니와 자녀에 있어서 자존감의 수준, 예, 긍정적인 관계를 알아차렸다. 자, 했죠. But, 그러나, 자, but이 옴으로써 앞문장과 이제 반전을 이룹니다. 자, 여기 긍정적인 관계를 발견했다라고 했는데, 자, 이제 다른 사람이에요. b 드 d n a Wells, and Petters는 made considerable use of this factor. 자, 사용했대요. 상당히 많이 사용을 했대요. 이러한 요소. 자, 이러한 요소는 앞에 나온 요거지요. 어, 자존심에 있어서 수준에 있어서의 긍정적인 관계를 by pointing out t h e t that이야 라고 지적을 하면서 자, 어떤 내용을 지적을 했냐. 접속사 t parents actually show their children the route to self-esteem. 자, 부모님들은 실제적으로 보여줍니다. 자 그들의 아이들에게 무엇을 The root to self-esteem. 자 show a b a에게 b를 보여주다. 자 부모님들은 실제적으로 보여줍니다. 그들의 자녀들에게 the root 길 to self-esteem 자존심으로 가는 길을 보여줍니다. 어떻게 by 뭐뭐에 의해서 how 어떻게 they handle their own challenges, conflicts and issues. 자 어떻게 그들이 그들 자신의 도전이나 갈등이나 문제들을 다루는가를 다루는가에 의해서 이 자존심에 이르는 길을 보여줍니다. The impact of parents' behavior. 아 그래서 부모님의 행동에 영향은 upon mom에 미치는 the child's self-esteem. 아이의 자존심에 미치는 영향은 is undeniable. 부인할 수가 없다. 영향이 많다라는 거죠 given은 기분, 고려해 봤을 때라는 네, considering에 유의합니다 Considering. the immaturity of children 아이들의 미성숙, 미성숙함을 고려해 볼때 however, 그러나 parents' expression of their own resolution of the self-esteem question 까지가 좋습니다 부모님의 표현 어떤 표현? 그들 자신의 해결하는 표현 자뭘 해결한다? 어 of the self-esteem question 자존심의 문제에 대한 해결은 해결에 대한 표현은 is 이다 자 far more influence 훨씬 더 영향이 있다 자 far 비교급 강조 자 비교급 강조 far 유 e w e a r even still far m u 자, 많이 강조하지만, even, still, far, a lot, much는 가능하고, 그러나, very는 비교급 강조는 안 된다. 네. 자, 훨씬 더 영향이 있습니다. then, what, 뭐뭐한 것보다, they teach, 그들이 가르치는 것보다, bubbly, 구두로 가르치는 것보다. 다시 말해서 말보다는 뭐다? 행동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말보다는 행동이다. 자, parents who 뭐뭐 하는 부모님들. 자, face 직면하는 부모님들. Life's challenges, 삶의 도전을 직면하는 을 부모님들. Honestly and openly, 정직하게 그리고 개방적으로 직면하는 부모님들. 그리고 후 병렬구조죠. 후 어템트 노력하는 부모님들. 스코프 위드 다루려고 노력하는 부모님들 대처하려고 노력하는 부모님들 d i f f i c u l t i s 어려움을 Instead of avoiding them 예, 어려움을 피하기보다는 자 이러한 부모님들은 해서 부모님들 해서 여기까지가 예, 주어가 되고 Thereby expose 그 이제 그걸 그릇, 그러므로 노출시킵니다. 예, 그들의 아이를 초기에 일찍 어디에 투 o 프로셀프 이스틴 프라브럼 솔빙 스트레티지 자 자존감 친화적인 문제해결 전략에 노출을 시킵니다 일찍이부터 도즈후 몸하는 사람들 어보이드 피하는 사람들 딜링 위드 디피컬 티즈 어려움을 다루는 것을 피하는 사람들은 리빌 드러낸다 보여준다 어 네가티브 루트 부정적인 경로를 보여준다. For handling the challenges and problems of life. 삶의 도전과 문제를 다루는 것에 대한 부정적인 결과를 보여준다. 그러니까 피하면 부정적. 그 다음에 맞서서 해결하려고 하면 긍정적이다. Either way, 어느 방식이든, it is important, it, 가 to, remember that, 데디아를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다. 자, 그럼 데디아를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여기가 중심 문장이 되겠죠. 모델링. 자 모델링. 어떤 본따는 것은 헬스 도와줍니다. Set the stage. 어떤 장을 마련하는 것을 도와줍니다. 무대를 마련하는 것을 도와줍니다. For healthy self-esteem. 건강한 자존심을 위한 무대. 또는 problems with it. 그것이 가지는 문제점에 대한 무대를 마련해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자 11강 2번의 내용, 자 그러면 11강 2번의 내용 어떤 내용인가를 한번 예, 점검을 해보면 자 먼저 단어들 다시 한번 복습해보면 self-esteem, 자존감, considerable, 상당한, make use of, 이용하다, handle, 대처하다, undeniable, 부인할 수 없는, 기분, 뭐뭐를 고려할 때, resolution, 해결, expose A to B, A를 B에 노출하다. reveal, 드러내다. set the stage for 장을 마련하다. 자존감, new year, self-respect, dignity, self-regard. 상당한, substantial, significant. 이용하다, employee, utilize, exploit. 대처하다 cope with, treat, deal. 부인할 수 없는, indisputable, uncont uncontradictable. 고무 설고 고려할 때 considering 해결 settlement remedy A를 B에 노출하다 on-husk A to B 드러내다 unveil uncover disclose display 장을 마련하다 playfield for 자 그다음 문제 1 글의 그래, 제목 및 주제 추론 자 제목 및 주제가 뭐냐 The Effect of Parents Coping with Problems on Children's Self-esteem 부모의 문제 상황 대처가 자녀의 자존심 형성에 주는 영향. 삶에서 당면할 수 있는 여러 어려움들을 피하지 않고 대처하는 모습을 부모가 보여줌으로써, 자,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네, 행동, 그 다음에 모델. 자녀가 이를 본받아 자존감, 친화적인 문제 해결 전략을 조기에 접할 수 있다. 자, 그 다음, 3. 빈칸 문장 넣기 추론. 자, 이 빈칸은 어디 들어가느냐? parents actually show. 부모님들은 실제적으로 보여줍니다. 그들의 아이들에게 the route 길을 보여줍니다. to self-esteem. 자존심에 이르는 길을 보여줍니다. 어떻게, 자, 어떻게 함으로써? how they handle their own challenges, conflicts and issues. 어떻게 그들이 그들 자신의 도전, 그리고 갈등, 그리고 문제를 해결하는지에 의해서 어, 자존심에 이르는 길을 보여줍니다. 그럼 이게 어디에서 이제 들어가느냐? A, A, 한번 살펴볼까요? 자, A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parents actually show. 자, 바로 첫 문장 다음에 반전을 일으킵니다. Badna, Wells, and Patterson made considerable use of this factor. 이러한 요소. By pointing out that Dedia를 강조하면서 해서. 첫 번째 주제문입니다, 사실은. parents actually show their children the route to self-esteem by how they handle their own challenges, conflicts and issues. 자, 문제사, 변형 연결사, 추론, however, you e a r though, on the other a n d still, yet. either way, 어느 쪽이든, odd and even. odd는 홀수, even은 짝수. 홀수이고, 짝수이고, 어, 둘다 된다. 이런 뜻이죠. 자 빈칸 어휘 넣기 추론 It is important to remember that 대디아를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다 아, 중요하다니까 주제문이죠 모델링 본보기 자 그래서 이그젠플이고 이그젠플 유이어 인스턴스 네. 자 이그젠플 인스턴스 본보기가 도와줍니다. 세터 스테이지 4 무대를 마련하도록 건강한 자존심과 그것에 따르는 문제점에 대하여 예, 문제를 마련해 주도록 도와준다. 자 그래서 예, 결론적으로 11강 2번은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자존심을 형성하도록 해 주는 가장 좋은 방법은 행동으로서, 말로서가 아니라, 말로서 버벌리, 행동으로서 모범을 보임으로써 자녀들이 자존심을 갖도록 초기에 교육을 할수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11강 2번 해설 마치겠습니다.